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이렇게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저는 지금 포항역에 나와 있고 날씨가 너무 좋죠. 그리고 또 보시면 알겠지만은 안 보이네? 짐이 또 상당히 많습니다. 그 이유는 오늘 최초로 가서 이제 하룻밤 자고 오는 일정을 계획을 했습니다. 그래서 갈 곳이 뭐냐면은 서천, 서천이라는 곳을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요. 서천을 가게 되는 이유는 이따가 또 도착하면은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따 뵙겠습니다. 눈물이 다 날까, 다 났다니까요. 영상 촬영 혹시 되나요? 짠 한번 째주시죠. 비상입니다. 비상. 저는 유튜브 찍을 때마다 아니 교통이랑 좀 연이 없나봐. 원래 동대구역에서 출발해가지고 천안 아산역까지 와서 이제 천안 아산역에서 아산역으로 이동한 다음에 다음 역으로 가는 동선이었는데 그래가지고 못하고 환불하고, 그래서 지금 다음 가는 열차를 알아보니까 한 시 사십구 분 이지랄. 하, 진짜 왜 이렇게 억울한 일이 많을까요? 진짜 눈물이 다 날까, 다 났다니까요. 보이시나요? 밥이나 먹을까? 음. 아우, 드디어 길고 길었지만은 서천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가 서천에 왜 왔냐면은 서천에 이제 한산소곡주라고 그 술이 있거든요. 근데 그 술이 보통 술이 아니에요. 무려 삼국사기에 기록이 될 정도로 우리나라에서 완전 역사 근본 그 자체인 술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역사서에 등장한 최초의 우리나라 술이라 할까요? 거의 뭐 천년이 넘었죠. 그러니까 백제부터 해가지고 고려, 조선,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그 술을 먹어보려고 서천에 왔는데, 거기 영업시간이 여섯 시까지인데 지금 만약에 세 시 사십 분인데 여섯 시까지 못 가면은, 아니면 타이트하게 가면은 어떡하지? 만약 한산소곡주 못 먹으면은 아쉬운 거죠. 과연 어떻게 될지 좀 버스를 한번 기다려 봐야 될 것 같네요.
아, 아유, 도착을 또 했습니다. 아, 근데 분위기 되게 좋아요, 여기. 거의 뭐 한옥마을 진짜로. 하, 그래도 막상 오니까 또 기분이 좋네요. 오늘은 기필코 유튜브 좀 촬영 허가를 얻고 찍는 걸로. 무작정 카메라 들이밀고 이런 건 좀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저도 인간이니까 좀 도의적으로 해야 되지 않나, 촬영 협조를 구하는 걸. 말하다 보니 다 왔는데 보이시나요? 한산소곡주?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쪽 들어오시면 되시거든요.
아, 네. 어, 혹시 그 여- 영상 촬영 혹시 되나요?
아, 네, 가능합니다.
아, 네. 어, 뭐, 뭐가 제일 잘 팔리나요?
저희가 지금 이 제품 제일 많이 나가고요.
네. 네.
그리고
제일 왼쪽에 있는 일 점 팔 리터짜리가, 아, 그렇군요.
네, 제일 저희가 많이 나가는 제품이에요.
이게 도수 자체는 소주보다 나- 낮은 거죠?
아, 일반 소주보다 저희가 높아요. 요즘 소주가 뭐 참이슬 같은 경우도 지금 도수가 낮춰져가지고 십육 점대로 지금 낮아졌잖아요. 근데 저희는 십팔 도예요.
네.
소주 자체는 십팔 도고 저희 불소곡주는 사십삼 도고요.
아, 네. 아, 그렇구나. 혹시 이, 이걸로 구매를 해도 될까요?
네. 아, 네네. 몇, 몇 개 드릴까요?
네. 어, 하, 하나, 하나만 주세요.
하나만 드릴까요?
네. 아우, 네, 감사합니다. 혹시 한산소곡주랑 잘 어울리는 음- 음식이 뭔가요?
네. 저희는 어, 전 위주로 전이나 뭐 불고기.
네.
네, 저 제가 먹기에는 그냥 육회 이런 간 안 돼 있는 약간
아, 육회 뭔가요? 아,
저희 술이 너무 달다 보니까요. 이게 음식이랑 섭취했을 때 좀 느끼한 맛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좀 약간 간 안 된 음식 뭐 그런 걸 추천해드려요.
아,
회나 이런.
음, 간 안 돼 있는 음식이요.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이구, 아니, 일 점 팔 리터짜리라서 엄청 크네. 아니, 너무 쪽팔리네, 생각보다. 이거 속전속결로 그냥 사사삭 찍긴 했는데 판매하시는 분이 되게 친절하셔서 그래도 정말 다행이다, 그쵸? 근데 비상, 이거 지금 개 무거워가지고 지금 전완근 박살나기 직전이거든요. 아니, 빨리 어디 좀 가, 가야겠다. 숙소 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거기 숙소 근처에 또 식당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아, 또 요즘 선거 시즌이기 때문에 어, 궁금하네. 여기는 좀 어디가 우인지. 일 번, 이 번 중에서. 아무튼 거기 숙소 근처에 식당이 없어서 좀 밥을 좀 따로 챙겨 먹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어, 저 개가 지금 길막하고 있는데 갈 수 있나요, 앞으로? 아, 근데 목줄 안 묶여 있는 것 같은데? 오오, 야야야, 야야. 왜 이래, 왜 이래. 자, 자, 개를 좀 무서워하거든요. 집으로 가렴. 안녕, 강아지. 안녕. <laughs> 다행히 네, 개가 길을 열어줘가지고 어, 오, 다행이다. 근데 이게 한산소곡주도 비하인드가 있는 게, 여기가 서천 중에서도 한산 면인가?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산 지역인데 여기 지역에서만 이제 한산소곡주를 만드는 수가 있다. 그러니까 한산소곡주라고 명칭을 붙일 수 있는 거는 이 지역에서 생산되는 것밖에 안 된다. 마치 프랑스의 샴페인 같은 거죠. 샴페인도 프랑스의 그러니까 쌍빠뇽 지방에서만 나는 뭐야 스파클링이 포함된 와인들을 갖다가 샴페인이라고 이름을 붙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일반 샴페인이라고 하지만은 사실 샴페인이 아니다. 그건 대부분 그냥 스파클링 와인이다. 그래서 한산소곡주도 판매를 할 때 이렇게 직접 한산 지역에서 생산한 게 아니면은 한산소곡주라는 명칭을 못 붙이고, 맛이 궁금한 분들은 인터넷에 꼭 한산소곡주 이를 확인하시고. 아니 잠깐만, 계속 가는 게 맞는 게 아닌 것 같아. 택시를 좀 잡아볼까요? 야, 아니 풍차가 있네. 크, 네덜란드 아닌가? 그리고 여기 거리가 벚꽃이 완전 만개해가지고 진짜 이쁘네. 와, 이거 보세요. 와, 이 거리가 너무 이쁜데? 아니 걸으면서도 배경이 너무 이쁘니까. 여기 놀이공원이 있어요. 금강하굿둑 놀이동산. 야, 뭐 이런 데가 다 있네. 슬슬 배고픈데 밥 좀 먹죠.
아우, 뭐야, 입술, 입술이 새빨갛네? 아, 그래도 밥 먹으니까 확실히 좀 힘이 나네. 배고팠었나봐. 아, 근데 중간에 짬뽕 국물 튀겨갖고 여기 보이시나요? 빨간색. 아, 흰 바지인데 심지어 묻어가지고 이제는 걸어서 이제 숙소로 가려고 합니다. 여기가 또 금강이죠, 금강. <laughs> 한국 사 대강을 다 가보겠어요, 이러다가. 저번 안동에서는 낙동강 갔었는데 이제는 금강변을 따라서 좀 걸으면은 제가 예약해놓은 숙소가 나옵니다. view 한번 보세요, view. 저는 이게 동해안 지방 살아가지고 이런 뻘이라고 하나요? 이거를 실제로 본 적은 살면서 처음이네. 저기에 보이는 게 그 유명한 하굿둑, 하굿둑이라고 하는데 기네스에 올라갈 정도로 어, 전 세계에서 가장 길이가 긴 방, 방, 방파제? 아니지. 뭐야. 그거다. 야, 이 경치 보세요, 경치. <laughs> 쓰레, 쓰레기 view네. 그리고 진짜 단점, 이 어깨 무게가 계속 축적되고 있는데 심지어 이것도 막 들고 다니니까 이러다가 어깨 비대칭 될 것 같아요, 진짜. 내일이 좀 두렵네. 이거 <laughs> 들고 다닐 생각하니까 문득 새삼 무서워지네. 일찍 자고 내일 일찍 일어나서 제대로 된 구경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숙소에 도착을 했고요. 원래 계획은 숙소에 와서 씻고 좀 쉬다가 이제 바로 자는 계획이었잖아요. 근데 <laughs> 아, 오, 오자마자 오자마자 뻗, 뻗어버렸어요. 그냥 오자마자. 그래서 방금 일어나고 어휴, 씻었는데 씻고 나니까 배가 너무 고픈 거야. 그리고 또 술 유튜브인데 술 안 먹는 거 나오면 좀 그렇잖아요. 할 건 해야지 그래도. 그래서 <laughs> 예, 이제 우린 충청도 왔으면 충청도 소주를 또 먹어야 되거든. 충청도는 또 이 린이란 말, 린. 원래 이게 어, 이제우린이 아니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 오투, 오투린? 오투린이 원래 원조였지 않나. 근데 상표를 바꿨네. 왜 옛날에 이름이 오투린이라 했잖아요. 근데 여기 아직도 남아있어요. 그게 보이시나? 뒤끝이 없이 산뜻하다. 산소가 세 배 많아서. 다른 소주보다 산소가 세 배나 많은 거야. 얼마나 많은 거야 이게. 또 소주 알코올 도수는 십육 점 오 도. 일반 희석식 소주랑 다를 게 없다. 그리고 지금 노래는 그냥 유튜브로 저작권 없는 <laughs> 저작권 없는 노래 플레이리스트, 신나는 노래 플레이리스트로 틀어놨어요. 적적하잖아. 혼자서 응? 조용하게 방에 술 먹으면은 좀 그렇잖아요. 이제 우린 혼잔데 시원하게 그냥. 어, 사실 제가 이걸 린 소주를 처음 먹어봐요. 첫 맛은 되게 일반, 첫 맛은 보통 정도로 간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뒤에가 갑자기 단맛이 확, 확 올라오네. 근데 이런 소주는 없, 없는 걸로 제 기억을 하거든요. 뒤에서 단맛이 갑자기 치고 오는 경우는 뭐지 이거? 뒤에서 이렇게 때리는 경우가 있나? 그러니까 뒤에서 때리는 게 like 또 충청도 한화이글스잖아요. 한화이글스. 한화이글스가 또 요즘 야구 참 잘하잖아요. 정규리그에서. 왜, 왜, 왜 이래 이거? 갑자기 어, 티비 꺼, 꺼, 꺼졌는데. 그래서 뭐 한화이글스가 요즘 야구 참 잘하는데 거의 뭐 끝내기 홈런이다. 예? 뒤에서 갑자기 치고 오는. 하, 보세요. 과대포장 상표 좀 가리고. 과대포장 아닌가요 이거? 이게 봉지가 이만한데 안에 봉지가 또 있어. 또 있는데 그 봉지는 또 이 봉지의 또 절반밖에 안 돼 들어있는 양은. 오늘 제가 총 걸은 거리가 뭐 한 만 오천 보 가까이 되더라고. 만 오천 보. 아, 요즘은 좀 걸으면 허, 허리가 아파, 허리가. 어떡하지? 벌써 이러면 나중 되면 진짜. 아 근데 또 놀라운 점. 요즘, 요즘 엠지 세대들은 틀딱이란 말을 안 쓴대요.
따, 딸피? 딸피? <laughs> 이 게, 게임에서 이제 피 얼마 안 남은, 그러니까 나이 드신 분들이 어? <laughs> 어. 요즘 진짜 무서운 세대인 거지 진짜로. 진짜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그렇게 왜 아까 산 한산소곡주 그거 안 먹고 이거 먹고 있느냐, 이제우린 이거 먹고 있느냐. 또 사연이 있습니다. 한산소곡주 제가 산 게 용량이 일 점 팔 리터짜리, 일 점 팔 리터짜리. 그러니까 일 점 팔 리터 무게만 따지면은 일 점 팔 킬로그램 맞나? 일 점 팔 리터짜리를 만약 오픈을 하잖아요. 그 오픈을 하면은, 근데 그렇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 거기 열고 닫는 사이에 공기 다 들어가 버려. 공기 다 들어가 버리면은 원래 그 술 맛을 좀 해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한산소곡주 산 거는 집 갈 때까지 그냥 그 상태 그대로 놔두려고 합니다. 한 병 다 먹어버렸어 벌써. 하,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럴 줄 알고 또 이제 <laughs> 두 방 사왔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오늘 날씨가 사실 막 그렇게 더운 날씨는 아니었거든요. 근데 비니를 쓰고 다니니까 머리가 너무 덥더라고요. 근데 또 아시는 분은 또 아실 거야. 머리에 열이 많이 가해지면 좋지 않, 않거든요, 사실은. 이게 머리가 열이 많으면 탈모가 걸리기 쉽다 하더라고. 아무튼 이게 열이 나면 좋은 게 하나도 없어. 근데 이게 피부도 그렇고 두피도 그렇고 머리카락도 그렇고 열 나면 절대 안 돼요. 절대 그냥 무조건 시원하게 시원하게 그냥.
어. 아니 근데 그 팬들 입장에서 최고의, 최고의 유튜버는 술을 아무리 먹어도 안 취하는 사람 아닌가요? 나중에 그 뭐 팬 사인회 할 때도 뭐 뒤풀이 가면은, 응? 뭐 사인하다가 그냥 술 먹고 그냥 그럴 텐, 그럴 텐데, 그러니까 입맛은 그냥 먹어도 먹어도 안 취해. 그 사람이 최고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 그냥 뭐 솔직하게 뭐 한마디만 할게요. 그냥 야, 이제우린 경상도에 있는 참소주가 더 괜찮아. 이거, 이건, 이건 진짜예요. 근데 예. 짠 한번 뭐 째르시쇼. 예. 아 지금 뭐 실, 실, 실질적으로 술 두 병 먹었잖아요. 왜 이렇게 잠 오지? 음.